하박국 이 장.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망대에 서서 그가 내게 말씀하실 것과 책망받을 때 내가 어떻게 대답할 것인지를 지켜보리라. 주께서 내게 대답하여 말씀하셨도다. 너는 이 환상을 기록하여 판들 위에 알기 쉽게 새겨 그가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그러나 환상은 정해놓은 때가 있으니 결국 말할 것이요 거짓말하지 아니하리라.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그때가 더디지 아니하고 반드시 이를 것임이라. 보라, 마음이 교만한 사람은 그 안에 정직함이 없느니라. 그러나 의인은 자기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는 교만한 자며 또한 술로 인하여 참으로 범죄하였기에 집에 가만히 있지 못하고 그는 자기 욕심을 지옥처럼 넓히며 죽음처럼 되고 만족할 줄 모르며 모든 민족들을 자기에게로 모으고 모든 백성들을 자기에게로 모으나니 이 모든 사람들이 그를 빗대어 비유를 짓지 않겠으며 그에 대하여 풍자하는 잠언을 지어 말하기를 자기 것이 아닌 것을 늘리는 자에게 화가 있도다. 언제까지 그리하겠느냐. 서약으로 자신을 짐지운 자에게 화가 있도다 라고 하지 아니하겠느냐. 너를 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으며 너를 괴롭게 할 자들이 깨지 않겠으며 네가 그들의 약탈물이 되지 않겠느냐. 네가 여러 민족들을 약탈하였으므로 그 백성의 모든 남은 자가 너를 약탈하리니 이는 사람들의 피 때문이요 그 땅과 그 성읍과 그 안에 거하는 모든 자들의 폭력 때문이니라. 자기 집을 위하여 악한 탐심을 내는 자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가 자기 둥지를 높은 데다 틀어 악한 세력으로부터 구해냄을 받으려 함이라. 너는 많은 백성을 멸함으로 네 집에 수치를 불러들였으며 네 혼을 거슬려 죄를 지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들보가 그 나무에서 그것에 응답하리라. 피로 고을을 건설하고 죄악으로 성읍을 세우는 자에게 화가 있도다. 보라, 백성이 바로 그 불 속에서 수고하고 백성이 그 헛된 일로 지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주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냐. 마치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땅이 주의 영광의 지식으로 가득 차리라. 자기 이웃에게 술을 주고 네 술병을 그에게 놓아 그도 또한 취하게 하여 너로 그들의 벌거벗음을 보게 하는 자에게 화가 있도다. 너는 영광 대신에 수치로 가득하도다. 너도 마시고 네 포피가 드러나게 하라. 주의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가며 수치스러운 토해냄이 네 영광 위에 있으리라. 레바논의 포악함이 너를 덮을 것이며 사람들의 피 때문에 그리고 그 땅과 그 성읍과 그 안에 거하는 모든 것의 포악함으로 인해 그들을 두렵게 한 짐승들의 약탈이 너를 덮으리라. 새긴 형상이 그것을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으며 부어 만든 형상과 거짓말의 선생을 만든 자가 그것을 신뢰하는 것이 그 만든 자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그것들은 말 못하는 우상들이라. 나무에게 말하기를 깨어라 하고 말 못하는 돌에게 말하기를 일어나라. 그것이 가르치리라 하는 자에게 화가 있도다. 보라, 그것이 금과 은으로 덮여 있으니 그 속에는 호흡이 전혀 없도다. 그러나 주께서는 그의 거룩한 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 잠잠할지니라. 아멘.